적세.
죽었다. 와, 나 잡았다.
응, 너도 죽었어. 아, 개꿀?
님, 그럴 때는요. 네, 미니건.
이런 쌍.
미니건 하셔야 돼요, 미니건.
네.
그리고 쇼빵 맞으면 죽어, 너. 이게
아, 쌍. 와, 둘이 궁 다, 아, 내가 이걸 바란 거야. 궁을 둘 다 유도를 하는 그런, 얼마나, 어, 알았어.
없어, 타워.
어, 지졌어.
킬도 주고 타워도 주잖아, 이렇게. 님, 그만 맞으세요.
그만 맞고 싶었어요.
미니건.
잠깐만.
시간이 필요할 때 미니건.
나, 아니, 나 속박당했어.
날 뭘로 보는 거야?
아, 죽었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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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그만 가야지.
응, 일 없어.
힐라도 쓰고 없어. 죽었네 우리 둘 다. 연상공을 쓰는
너네를 위해서. 나 일부러 쓴 거 아니야.
것이야.
미니언 일부러 한 거 아니라고. 나 죽었어, 또.
<laughs>
어머나.
죽었다. 죽었.
죽었당. 맨날 죽는다.
가자.
뭐 내가 하는 게 그거밖에 없지. 맨날 죽는 거.
응. 일로 와, 너, 씨. 너 어디 가, 계속.
딜이 안 나와.
어, 나 왜 죽은 거임?
딜이 안 나와서.
딜이 안 나.
왜? 어머, 연병하네. 와, 어, 안 돼.
방송.
Oh my god. Oh my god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죽었죠.
아이.
아이, 이런.
안 돼, 나 이거 죽었다. 도망가야 해요. 아, 죽었어.
네.
안 돼!
나이스. 완벽했는데?
아, 씨발. 야, 나 이거 좆됐다. 좆됐다! 아, 면상군 개꿀. 아, 이런 좆됐다. 네.
쭉 도망가, 쭉 도망가. 아이고, 아이고.
아니야! 씨발.
어쩔 수 없어.
개새끼들.
있어요. 여기 베인 있어.
좆됐다, 이거, 씨발.
안 돼요. 왜 이렇게 이상하게 해요.
어! 안 돼! 아, 죽었다, 이거.
안 돼. 끌리면 안 돼. 저대다.
응, 죽었네.
아이고.
씨부레. 나 아파.
얘 베인 때려야 돼요. <laughs>
너무 아파. 와, 존나 아파요. 아니, 왜 니 새끼가 맞는데요? 아, 이게 안 죽었다고?
적당히 빼야 돼요.
네.
아, 빼야죠, 빼야죠. 치면 안 되죠, 빼야죠.
아, 네, 빼고 싶어요.
치면 안 돼요.
죽었어요.
100% 주죠, 100% 주죠. 나이스.
어?
오케이. 아, 죽었.
응. 어.
되겠지. 아, 이제 공 피해, 이제.
아!
그렇게 되면 딜량 꼴찌하는 원딜이 탄생한다고.